여러분, 공공보건의료교육훈련센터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머릿속의 물음표가 느낌표가 될 수 있도록 공공보건의료인력교육과 공공보건의료교육훈련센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공보건의료인력 교육의 필요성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공의료 서비스가 확대되어 직종별 역할이 다양화되었기 때문입니다. 필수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수많은 인력이 존재하는데요. 때문에 다양한 업무를 올바르게 수행하기 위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쌓을 수 있는 교육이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건의료 환경과 기술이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급격하게 변화하는 보건의료 환경과 기술의 발전에 효율적으로 대처하려면 관련된 예방정책과 선제적 보건의료 지식 등을 학습해야겠죠. 또한 환경 변화로 인한 질병구조의 다양화에 대비하고 고급화된 보건의료 서비스를 국민께 제공하기 위해서도 지속적인 배움과 학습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의료가 강화되었고 지역의료 간 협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의료기관 종사자들은 우리 지역, 병원 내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이는 체계적인 교육 없이는 실현될 수 없는 부분이죠. 즉, 교육을 통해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 조직 내외 간 서로 간의 협력과 조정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공공보건의료 교육훈련센터가 필요한 것입니다. 공공보건의료 인력 교육의 필요성. 이제 여러분 마음에 와닿으시나요? 이렇게 중요한 공공보건의료 인력 교육을 진행하는 곳이 바로 국립중앙의료원의 공공보건의료교육훈련센터입니다. 국립중앙의료원 공공보건의료교육훈련센터는 전국 공공보건의료 인력 양성을 위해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센터의 다양한 교육과 사업은 현장의 상황과 요구에 맞춰 다양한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공보건의료 인력에 대한 교육은 지역사회의 의료 서비스의 질 향상뿐만 아니라 직원 개인과 조직, 그리고 지역사회가 함께 성장하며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공공보건의료의 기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공공보건의료 교육훈련센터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목표를 세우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공공보건의료가 추구하는 가치를 높이고 지역사회에서 신뢰받는 공공보건의료 인력 교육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더 건강한 미래를 위해 공공보건의료교육훈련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